안녕하세요, 자유인입니다. 아, 요즘 날씨가 참 가을가을합니다. 어, 바이크를 안 탈 수가 없죠. 지금 제가 여기 와 있는 곳은 네, 경북 영덕입니다. 오늘 아침 여덟 시 사십 분 정도에 제가 집에서 출발을 해서 네, 승용차에다가 어, 이 더블엑스 연결시켜서 지금 경북 영덕에 이렇게 도착을 했습니다. 아, 제가 꼭 해보고 싶었던 것 중에 하나가 이 동해안 칠 번 국도를 한번, 예, 라이딩을 하고 싶었어요. 그래서 오늘 맘 먹고 박투어 왔습니다. 지금 지금 도착은 대략 한 오후 한 시 십오 분 정도에, 예, 영덕에 도착을 했고요. 그래서 오후 동안 일단 동해바다로 가서, 예, 아주 신나게 라이딩을 할 계획입니다. 어, 이 더블엑스가 동해바다 오는 건 지금 처음은 아닙니다. 어, 약 한 삼 년 전쯤에 어, 이 더블엑스를 타고 강원도 속초까지 간 적이 있어요. 제 유튜브 옛날 영상 보면 아마 있을 겁니다. 예, 그때 그렇게 했었는데, 어, 그때 제 기억으로 아침 아홉 시에 출발해서 속초에 오후 네 시엔가 도착을 했어요. 어, 뭐 이미 몸 상태는 다 녹초가 돼버렸고, 예, 그렇게 도전을 한번 한 적이 있었는데, 지금 오늘 같은 경우에는 이제 차 타고 한 네 시간, 예, 네 시간 정도, 중간에 밥도 먹고 뭐 휴게소도 들리고 했으니까요. 네 시간 정도 걸려서 영덕에 도착을 했습니다. 어, 지금 뭐 몸 컨디션은, 어, 아주 좋죠. 예, 아주 말짱합니다. 이렇게 바이크 트레일러로, 어, 차 타고 지금 삼백 한 삼십 킬로미터 정도 돼요. 삼백삼십 킬로미터 정도 타고 와서 이렇게 또 라이딩을 하게 되네요. 바이크 트레일러 참 좋은 것 같습니다. 어, 오늘 칠 번 국도 타고 어디까지 올라갈지는 모르겠습니다. 어, 일단 가는 데까지 한번 가보고, 어, 일단은 이 풍경을 즐겨야겠죠. 예. 와우! 동해바다다! 와, 동해바다입니다, 여러분. 좀 더 가볼게요. 아, 오늘 파도도 잔잔하네. 너무 좋네. 자, 이제 바다를 봤으니까 본격적으로 가봐야죠. 지금 어, 칠 번 국도가 바닷가 근처를 지나가기도 하지만 바닷가하고 좀 떨어지게 지나갈 때도 있어요. 그래서 지금 내비게이션으로 어, 바닷가와 아주 근접한 도로로, 예, 경유지를 설정해서 그렇게 해서 바닷가 옆으로만 라이딩을 해보고 있습니다. 어, 지금 기분이 거의 그 제주도에서 이렇게 할리 타고 라이딩 했을 때 그때 기분이랑 비슷한 것 같아요. 제가 사는 곳에서 동해바다까지 오기가 쉽지가 않습니다. 게다가 바이크를 타고 온다는 거는 더더욱 힘들죠. 어, 근데 이렇게 쉽게 올 수 있다니. 어, 역시 바다는 동해바다가 제일 멋있는 것 같아요. 제일 이쁜 거는 남해바다고. 뭐 오늘 영상 찍으면서 말이 별로 없을 것 같거든요. 예, 좀 양해 부탁드리겠습니다. 아마 그냥 입만 쩍 벌리고 있을 것 같아요. 더블엑스야, 네가 나를 관광시켜주는 거냐, 내가 너를 관광시켜주는 거냐? 네가 언제 또 이런 데 와보겠니? 어?
와, 그렇지. 동해바다 원투 낚시지. 음. 이 서해바다에서는 좀 보기 힘든 그런 장면이거든요. 예, 백사장에다가 딱 로드를 꽂아놓고, 아, 또 낚시 얘기를 하고 있네. 와우. 어. 아, 이 동해바다 냄새. 아. 아니, 그나저나 오늘 날씨가 기가 막히네. 아, 뭐 속초, 강릉 이런 데만 갈 게 아니었네. 여기가 더 이쁜 것 같아. 아, 이거는 사진으로 다 담을 수가 없어. 여기도 관광객 차량이 많아가지고 어, 상당히 지금 뭐 시속 삼십 킬로미터, 사십 킬로미터로 가고 있는데, 어, 제가 만약 여름에 왔다고 하면은 제가 아마 죽었을 겁니다. 예, 지금 네, 그늘만 들어가도 상당히 시원하거든요. 아, 그래서 짜증내지 않고 이렇게 느리게 라이딩이 가능한 것 같아요. 아, 그나저나 풍경이 너무 좋아요. 지금 오늘 날씨도 너무 좋고.
아, 바닷가에 이런 시골 마을들, 뭐 드라마에서나 볼 법한 그런 풍경들이죠. 뭐 서해바다도 뭐 이런 마을이 있긴 하지만 아, 이런 느낌이 나진 않아요. <laughs> 아, 액션캠 배터리를 호환품을 쓰다 보니까 어느 순간 또 죽어있네요. 어, 언제까지 제가 또 혼잣말을 하고 있었는지는 모르겠는데, 뭐 아무튼간 지금도 어, 바닷가 옆에를 신나게 달리고 있습니다. 지금 영덕에서 울진까지 올라갈 것 같고요. 어, 그러면은 이제 오후 한 네 시 정도 될 것 같은데, 제가 거기서 어떻게 할지 모르겠어요. 어, 더 위로 올라갈지 아니면은 음, 저건 뭐지? 네, 아무튼간 지금 엄청나게 시원한 풍경을 보면서 라이딩을 하고 있습니다. 뭐 한 가지 좀 단점이라고 하면은 이렇게 해안도로를 달리는 자동차들이 많기 때문에 어, 운행 속도가 상당히 낮습니다. 하지만 이런 걸로 또 뭐 불만을 얘기할 수는 없겠죠. 저 역시도 관광객이고 뭐 저분들도 관광객이니까 뭐 이해를 해줘야죠. 뭐 이런 도로에서 이렇게 또 빨리 달리는 것도 이상한 거고. 자, 너무 좋네요. 근데 특이한 거는 이게 돌아다니는 라이더들이 이렇게 많지가 않네요. 어, 바이크 타시는 분들이 별로 그렇게 많이 보이진 않습니다. 여기는 스쿠터 타고 와도 될 것 같아요. 진짜 제주도랑 좀 비슷한 느낌이어서. 그리고 지금 이 가을이 피서객들이 막 엄청 많지는 않아서 뭐 다니기에도 그렇게 불편할 정도는 아니에요. 뭐 사람들이 좀 많이 있긴 하지만 이 정도면 뭐. 와, 아, 오늘 날 제대로 잡았구만.
아, 저, 저, 좋잖아. 아니, 이 서해는, 아, 진짜 이런 해변가 자리를 차지가, 차지하기가 너무 힘들어요. 경쟁이 너무 치열하기 때문에. 와, 근데 여기는 진짜 광활해. 너무 많아, 자리가. 와, 이 갈매기 패거리들 보소. 아, 자, 저는 영덕에서 울진까지 올라왔고요. 아, 울진에서 다시 영덕으로, 어, 내려갈 겁니다. 뭐 그냥 가는 길마다 다 풍경이 너무 좋아요. 뭐 사진으로도 좀 남기고 싶은데 어디서 이걸 어떻게 남겨야 될지 좀 고민이 될 정도로 모든 곳이 다 아름답습니다. 아, 오늘 로드 넘버 세븐 투어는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해야 될 것 같습니다. 저 이제 저는 칠 번 국도 타고 쭉 다시 한 육십 킬로미터 정도, 네, 내려가야 됩니다. 내일은 아마 포항에 가지 않을까 싶어요.